호세아 13장 1절에서 16절 말씀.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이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벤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하나님과 늘 가까이 가는 거룩한 삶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시고 죄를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죄를 거부하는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또 그 동행함을 통해 온전한 은혜의 길, 또 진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두 가지 죄, 두 가지 죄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감사와 찬양은 아주 중요한 영적 반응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믿음의 상태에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믿음의 수준에 와 있는지를 보고 싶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 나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찬양하고 있는지를 보면 나의 믿음의 상태와 수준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관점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동시에 그 어떤 민족보다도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누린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은혜를 누린 민족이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무엇 때문일까? 어떤 것 때문일까? 오늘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두 가지 죄에 대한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고 우리 삶에는 그런 죄가 없는지를 함께 돌이켜 보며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내 삶에 그런 죄를 끊어내는 영적 도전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두 가지 죄, 먼저 오늘 본문 중에서요 1절을 먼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아멘. 오늘도 에브라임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죄악과 패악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고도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앞서 나누었지만 에브라임이란 이름의 뜻은 두 배를 받다, 갑절로 받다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떤 민족보다 어떤 사람들보다 그 풍성함을 허락하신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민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떨고 있었고 두려워하고 있었고 그 겁먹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건을 잘 보여주는 일이 바로 여리고성에 있지 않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여리고성으로 들어와 정탐꾼을 보냈을 때 라합은 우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민족에 행하신 것을 들었고 또 다른 민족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우리가 다 알고 있기에 두려워 떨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어떤 나라, 그 어떤 민족보다 더 많은 풍성함을 주셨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이 떨게 할 정도의 위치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데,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1절 말씀에서는 에브라임을 말하면 사람들이 떨었다고 말하죠. 근데 그 다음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나오는데요. 바로 그 다음이 이스라엘이 자기를 높이기 시작했고, 자기를 높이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였고 결국에는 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 제목 그대로 두 가지 죄 가운데 첫 번째 죄는 아주 분명하게 나오는데 바로 자신을 높인 죄, 곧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 교만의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고 무너지게 한 죄, 첫 번째 죄가 되는 겁니다. 먼저 저를 비롯해 우리 삶에 나를 높이고 나를 하나님 대신하는 그 어떤 교만의 죄에 그 누구도 올라가지 않으시기를, 그리고 만약 우리 가운데 그런 것이 있다면 멈추실 수 있는 영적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창세기에는 교만이란 단어가 등장하지 않지만 교만이 무엇인지를 너무너무 잘 본질적으로 설명해 주는 사건 두 가지가 등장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사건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들이 선악과를 먹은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는 그 말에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선악과를 먹은 것이었지요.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은 바로 바벨탑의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바벨탑을 높이 쌓으면서 한 말이 우리가 하늘에 닿게 하자라는 말이었습니다. 사람이 하늘에 닿게 하자는 건 하나님이 되고 싶다, 아니 하나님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교만이지요. 말씀에서의 교만은 내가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서의 교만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도 아닙니다. 영적 교만은, 말씀에서 교만은 자기 자리를 이탈하는 것이며, 인간이 자기 자리를 이탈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침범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 교만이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진노하시는 교만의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부분에서 그렇다면 적어도 나는 아담과 하와 같은 선악과를 먹은 사건 혹은 바벨탑을 쌓은 사건 같은 것은 저지르지도 않았고 그런 일들을 벌이지도 않았으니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 본다면 오늘 말씀에서 심판의 대상이 되고 있는 블레셋과 모압 그리고 암몬이 선악과를 먹고 바벨탑을 세운 적도 없고 그런 비슷한 일을 한 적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교만했다고 말하고 그 교만이 오늘 말씀에서 심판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그런 짓 안 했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혹 우리는 나의 삶에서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 마음대로 내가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내가 이끌어가고 있는 것은 혹 없으신지요? 혹 우리는 우리 가정에서 내가 하나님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 아무 상관없이 내 뜻대로 결정하고 내 뜻대로 가정을 이끌어간 적은 없으신지요? 혹시 우리는 우리 자녀의 삶에 내가 하나님 되어 내가 그들의 길을 결정하고 선택한 것은 없으신지요? 분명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선악과를, 눈에 보이는 바벨탑을 먹은 적도 없고 세운 적이 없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내가 결정하고, 하나님 자리에 서서 내가 말하고, 하나님 자리에 서서 내가 움직이고 있었던 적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는 그 교만을, 곧 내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 자리에 선 우리의 교만을 멈추어야만 하는 겁니다. 때문에 도전하기는 우리의 교만이 멈추어지고 온전한 겸손의 삶이 시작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두 가지 죄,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6절입니다. 6절 함께 좀 읽지요. 그들이 먹여준 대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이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앞서 나누었던 첫 번째 죄는 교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 주신 은혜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높였던 것이 아니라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증명한 교만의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교만도 죄의 결과일 뿐 죄의 원인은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은혜로 자신을 높이는 교만의 자리로 나가게 된 진짜 원인이 있는데요. 먼저 결론부터 나누면 오늘 말씀을 나눌 두 가지 죄 가운데 본질적인 두 번째 죄는 무엇인가 하면 방금 읽었던 6절 끝부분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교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나를 잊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두 번째 죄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죄, 하나님을 상실한 죄이었고 그로 인하여 교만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그것은 나를 증명하고 나를 높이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먼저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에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붙드시는 영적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어쩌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뭐가 그렇게 큰 죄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있는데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가지고서 실수라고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를지언정 그것을 죄다라고 말하는 건 너무 심하지 않나? 라는 생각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죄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은요, 그 잊어버림의 행위 자체가 적극적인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릴 수 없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려고 의도적으로 망각하고 의도적으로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잊어버리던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잊어버리고 의도적으로 망각한 이유는 그래야만 내가 영적 죄책감에서 벗어나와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법을 어겼는데 그 일로 인하여 죄책감이 계속 온다면 그 죄책감을 잃어버리는 아주 간단한 방법은 의도적으로 그 죄를 잊어버리거나 혹은 그 어긴 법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죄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죄를 계속 누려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 죄의 달콤함을 여전히 놓치고 싶지 않다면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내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스스로 하나님을 망각하기로 하는 것, 그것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기로 하자 그 자리에 자신들이 서려고 하는 교만과 그 자리에 자신들이 원하는 그 무엇을 세우려고 하는 우상의 죄악을 지으며 살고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이런 모습으로 살지 않으시기를 도전하며 권면드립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우리 중 그 누구도 오늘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던 이 두 가지 죄, 곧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한 것이 아니라 나를 높이고 나를 세운 교만의 죄를, 또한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죄로 나아가지 않으시기를 도전하며, 그래서 온전히 거룩한 은혜로만 살아가는 영적 은혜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죄를 짓거나 혹은 하나님을 잊어버려 교만의 길로 가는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영적으로 깨워주시고 민감케 하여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날마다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오히려 더 깊이 알아가는 영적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신 은혜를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을 더 온전히 알아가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만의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망각하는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온전한 주의 뜻이 무엇이며 주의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것으로 살아가며 그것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내 삶에 교만의 죄는 없는지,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가 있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높인 것이 아니라 나를 높였던 그 교만의 죄가 있는 것은 아닌지, 혹은 내 삶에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잃어버리며 상실하려고 했었던 죄악은 없는지 돌이켜 봅니다. 하나님, 오늘 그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되어서 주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교만과 하나님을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죄 기억하십시오. 우린 그 죄로부터 자유하셔야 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죠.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지요.